사이공의 밤, 해가 지면 늘 화려합니다.
아주 조용한 아침. 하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오늘은 생활하고 있는 곳에서 상인들의 아침 장사 준비하는 생활을 담아봅니다.
아, 동네 주변.
대부분 집들이 직사각형 모양으로 길쭉하게 지어진 동남아의 일반 집들 모습입니다. 시장 동네들을 위에서 보면은 바둑판처럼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새벽 시간으로 다시 돌아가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동도 트지 않는 이른 새벽, 아직 꿈속을 헤매는 시간이지만 상인들에게는 하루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음, 주변 사람들이 아직 쉬고 있는 시간대라 각자가 조심하면서 일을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침 일찍 장볼 겸 운동하는 동네 아줌마, 아침 일 보러 가는 사람들, 상인들 외에도 멀리서 일하는 회사원들, 대학생들도 간혹 일찍 움직입니다. 조용히 아침 장사를 준비하는 상인들입니다. 어디서 뭘 하는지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과일 가게는 벌써 손님이 방문하여 과일을 사고 있습니다. 주변에도 불빛이 많이 보이는 걸로 봐서 상인들도 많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몇 채 떨어진 집에서 살고 있는 아줌마인데 시장을 일찍 가네요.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닫힌 문을 열고 불을 밝힌 후 장사를 준비하는 가게들. 이곳은 즉석에서 두부를 만드는 두부 가게입니다.
Có đậu hũ chưa? Có hả? Lấy năm cái đi. năm cái.
Trắng ạ.
Ừ, trắng.
젊고 부지런한 젊은 부부 사장입니다.
Bên mình dậy sớm ghê hả?
Vâng.
길쭉하게 뽑아낸 베트남 두부입니다.
Anh cũng ngủ không được, ngủ không được rồi dậy đi ra ngoài coi có gì mua không?
mười lăm ngàn anh.
기계가 없던 시절 하루 종일 맷돌에 콩을 갈아야 했었죠.
Em gửi anh.
이곳은 즉석에서 만드는 두부 가게라 재래시장이 아니면 보기 힘든 광경입니다. 모양을 길쭉하게 뽑아서 손님이 주문할 때만 잘라서 판매합니다.
Cái này là mới làm à hay là của mới hả?
Nóng hổi luôn.
À, 방금 만들어진 거네 이거. Rồi mình làm mình đè đè như vậy là nó thành cái đậu hũ à? Thấy em? Mình đè như vậy là, là nó hồi là nó thành cái đậu hũ à?
Nó nhiều quy trình lắm anh ạ.
À.
Nó nhiều quy trình lắm.
Cái này đang
Xay.
à xay mấy đậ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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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anh hay đậu gì vậy?
Đầu tư.
Đậu tương hả?
Vâng.
À.
기계가 들어오면서 전보다 편하고 시간도 절약되지만 정성은 그대로입니다. 깔끔함은 아직 부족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Cái này là cái nước
예전보다는 편해졌지만 그래도 손길이 닿지 않는 공정은 없다고 합니다.
xay cái này lấy cái này nấu hả? Cái này là cái gì vậy? Là cái đậu xay này á.
매일 즉석에서 만드는 걸 고집하는 젊은 부부, 그들이 만들어낸 두부의 온기가 따뜻한 하루를 알립니다.
Rồi, cảm ơn em nhé.
시간의 여유가 생기면 두부를 자르고 진열해서 팔기도 한답니다. 두부 가게였습니다. 또 다른 곳에 있는 가게들도 불을 밝히고 조용히 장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벽이라 여전히 캄캄한 시장 안입니다. 구정 이틀 전이라 물건들이 평소보다 많이 준비한 느낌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소박한 생활 시장 사람들 다음 편에도 이어집니다.